자, 그리고 민석 씨가 저녁짤을 아주 멋지게 찍으셨는데 혹시 그 입덕짤 같은 거 찍어 보셨는지?
아니요, 안 찍어봤어요. 이게 새로운 환경인 것 같아요.
아. 예.
오.
<laughs> 굉장히
<laughs>
살면서 찍어본 적이 없어요.
찍어야 돼.
예, 낯선 환경.
네.
찍어야 돼요.
네, 너무 낯설어요.
예. 자, 먼저 일단은 입덕짤이 어떤 건지 우리 또 프로 아이돌 우리 세운 씨가 있지 않습니까?
진짜요.
프로죠, 프로.
예. 이게 바로 입덕짤이다.
입덕짤이다. <laughs>
예. 또 좋은 예를 또 한번 또 봐야죠.
야!
아우,
정프로, 정프로의 입덕짤
네,
예, 준비됐습니까?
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찍어보세요. 딱 보세요. 딱 보세요.
오케이, 자.
기대되네요.
하나, 둘, 셋.
<laughs>
아. 아.
이런, 이런 거는 이제 더 좀 넘게 해주셔야.
예. 예, 예, 예,
예.
저 정도는 기본이라고 할 수
예, 예.
예, 이건
있죠.
어,
아주 이제 영 같은, 예.
네, 아이돌계, 네, 기본입니다.
어.
다들 진짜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.
예.
<laughs>
저희는 정말 열심히 살아요.
진짜 멋있어요. 멋있어요, 멋있어요.
저희는 어.
이제 하실 차례예요.
예. 어.
자, 마음의 준비가 되셨으면 카메라를 봐주시고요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찍을 건데, 자, 준비되셨나요?
네.
네, 하나, <laughs> 하나, 둘, 셋. 오!
오, 괜찮은데요?
아.
눈을
아.
어,
깜빡였네요.
어.
오,
어.
아, 굉장히 힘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
너무
예.
너무 잘하시는데?
잘하시는데?
오.
아, 칭찬 감사합니다.
어,
아,
아, 예.
오늘도.
여기 좀 성공 기준이 낮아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저희는 예, 낮아요, 낮아요.
감사합니다.
네.
예, 저희는 없는 얘기 안 하잖아요.
아, 아량이 넓으셔가지고
예.
어, 너무 좋았습니다.
살았네요.
예.
자, 그리고 우리 음색 패왕 소정 씨는 이제 바로 어제죠.
어.
이십육 일 새로운 음원이 나왔는데,
아,
네.
음.
일단 노래를 소개를 하기 전에 스밍을 부르는 이제 스밍짤, 옆에 입덕짤
네. 아.
스밍을 부르는, 알겠습니다.
보셨죠?
예.
네, 스밍짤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빌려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네.
<laughs> 스밍짤.
스밍짤.
스밍짤은 또 처음인데.
네.
네.
예. 저희도 처음이에요.
아, 스밍짤.
네네.
스밍짤이 뭔지.
네,
<laughs> 자,
<laughs> 예.
해보겠습니다.
예시도 없어요.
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와.
어.
애드립 한 거, 아니, 그러니까 두성 쓰니까,
그렇게 머리가 아프다는 건가요? 아, 두성으로.
아, 두성, 아, 두성.
약간, 네, 두성 쓰니까, 네, 여기다가 이제 집중하면서 약간 애드립 하는 그런 건 티 안 났나 봐요.
어, 어, 어.
어, 두성을 또 쓰시니까.
두성 느낌으로.
어, 두성 느낌, 스밍짤
네, 네.
짤.
좋았고요.
좋아요.
네.